또 있습니다. 주대 60만 원, 팁 30만 원, 2차비 20만 원. 세 명이서 2차비를 90만 원을 지급을 했어요. 이 2차비가 뭘까요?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알고 계시지 않나요?
제가 좀 말씀드리기가 좀
사회 통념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죠. 성매매 관련한 비용이라고. 네? 유흥주점에서.
그렇게
그걸 따지셔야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? 85만 원으로 100만 원 이상이 안 됐기 때문에 면직은 부당하다고 하셨어요. 그 안에 보면 2차비가 65만 원, 20만 원, 작은 게 20만 원이고 46만 원, 90만 원인데 딱 하나만 3만 원이에요. 이게 정상적이라고 보십니까? 아니면 이걸 기소한 검사가 짜고 친 거였다고 의심이 되십니까? 저거는 법을 공부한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것만 딱 봤을 때 아, 얘 100만 원 이하로 낮추려고 했구나. 그거 안 따지셨어요? 근데 2차비 3만 원이 이 100만 원을 맞추지 않기 위해서 했다고 보여지지 않나요?
그 시절에는 청탁금지법이 시행되기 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니요. 검사의 징계에 대한 걸 보면 100만 원이 넘어가면 예, 그런 징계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. 그래서 100만 원 안 넘기게 한 겁니다. 이게. 그거 안 보셨어요? 검사 징계에 대한 건? 청탁금지법 김영란법이 아니고요.
징계한 건지를 예, 그 취지 알겠습니다.
검사 징계에 대한 겁니다.
그런 것까지 계산해서 한 거라고는 생각.
그러니까 그걸 안 보신 거네요. 그리고 이 2차비가 궁금하지 않으셨던 거고 이거 향응 접대를 받은 사람에 대해서 네? 이 당시는 성매매가 불법 아니었습니까? 그건 따지지 않으시면서 800원 착복한 거에 대해서는 해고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십니까?
아니 그것이 아까.
그러면서 지금 말씀하시는 소수 약자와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보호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겠다고 얘기하십니까? 그런 자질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